그러면 이쯤에서 전광훈이 어떤 사람인지 잠깐 좀 보고 갑니다. 5월 22일 사랑제일교회에서 전광훈이 각 지역의 지역장들이 또 있나 봐요. 네. 이 사람들을 앞에 불러 세우더니 할당된 목표대로 사람 불러오지 않은 사람만 따로 세워놓고 가혹행위를 합니다. 이게 진짜 충격적이야.
네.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장면입니다. 그 장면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여기 광역위원장들 앞으로 나와. 윤석열이가 탄핵되니까요, 이것들부터 군기가 빠진 거예요 벌써. 빨리빨리 나와. 동작이 왜 느려? 이거 전부 방위 출신이야. 왜 이래 이거.
와, 나이들도 많아.
번호 해봐 번호.
네.
그러니까.
왜 16이야? 20명이잖아. 20명. 이것들이 군기가 빠져가지고 이 개들이 말이야. 이 자식들이 말이야.
와, 와, 이 충격.
야, 이 들아, 이 새끼. 들아!
웃는 거 봐 앞에서는 막 깔깔거리면서.
어.
대가리를 박는다 실시.
어이구 뭐야 저.
아니 노인들, 와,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 니들 때문에.
와.
잘하네.
나라가 망한다니까.
저 평소에 자주 했다는 거예요, 저거.
그래.
노인들이야.
네.
아니 뒷짐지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야.
어휴, 야, 나는 진짜 너무
머리.
저 뒷짐지는 게
놀랬어.
예.
정통이에요.
네.
아 그래요?
저걸 이제 원산 폭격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
예.
네, 가혹행위지.
가혹행위 이 못하게 합니다.
네.
큰일 납니다, 저거.
와.
전 맨 처음에 저 대가리 박아 이렇게 했을 때 앞에서 뭐 웃고 그래 그냥 장난으로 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진지하게 오래 하더라고요.
아니, 저 엄청 힘들고 저 가혹행위입니다.
아예.
가혹행위죠.
이거는.
아니 그리고 저건 자주 했다는 거예요. 딱 하자마자 누가 뭐 어떻게 우리가 이런 게 없이 그냥 바로 하잖아요.
음. 맞아.
그럼 자주 했다는 얘기예요.
음.
자주 자주.
아 진짜.
아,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훈련된 조교처럼 딱 해버리잖아.
예.
야.
와.
이게 뭐 하는 짓거리입니까? 군대에서도 못해요 저거 지금 하면
근데
음.
가혹행위라서.
욕도 진짜 입에 담기 어려운 상스러운 욕을 그냥 해요.
예. 아 이게 목사가 그죠? 예.
목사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참.
목사라고 보기가.
와.
와, 이런 사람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잡혀간다고 울었어.
예.
음.
지금도 절연선언 못해.
그게 제일
아.
그게 제일 충격이고 제일 중요하지.
중요한 것 같아. 맞아.
그냥 전광훈 혼자 저렇게 놀면은 뭐 자기들끼리 알아서 할 문제지. 근데 우리는 그 문제가 아니잖아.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놀라운 건 이번에 대선에 출마한 사람 중에 무려 3명, 김문수, 구주와, 그다음에
어.
황교안.
황교안까지 3명의 전광훈의 영향력 아래에서 성장하고 스타가 되고 키워진 사람이에요.
그러네.
구주와는 물론 지금 뭐 후보는 사퇴했습니다만 지금 보수에서 이런 사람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렇게 커질 때까지 멀쩡한 보수는 뭘 하고 있었던 것이고 이제 와서는 당원의 상당 부분을 잠식해 들어오니까 의원들도 나와서 이건 안 된다라고 말을 못 하는 거예요.
네, 사퇴했죠.
이 정도는 해야죠.
야, 진짜.
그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뭐 자기들끼리 자유우파 뭐 또는 뭐 보수우파 이런 이야기하는데 저 행태 자체는 그냥 전체주의예요.
아, 맞습니다.
파시스트예요. 정상적인 보수로 볼 수 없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보수라고 부르면 안 되는 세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냥 전체주의 세력, 예, 라고 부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소위 그 제도권 안에 보수를 자처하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진짜로 반성해야 될 게 뭐냐면 원래 저런 극우 극단주의 세력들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려고 많이 노력들을 합니다. 뭐 10년, 20년 막 걸려서 외국에선 들어와요.
그렇겠죠.
근데 우리나라는 저 전광훈 세력을 들어오라고 카페트 깔아줬어요.
맞습니다.
초대를 했어요. 제도권 안에 있던 사람들이.
네.
모두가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도권 안에 있던, 그래서 뭐 국민의힘 뭐 나가면 배신자가 되니 안 되니 하는 소리 전부 다 자기들 입장에서 하는 얘기예요. 한국 정치 입장에서는 저쪽 저런 전체주의 세력과 절연하지 못하고 심지어는 카페트 깔고 그 제도권 안으로 데리고 들어온 사람들이요.
네.
전부 다 정계 은퇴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놓치는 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 원자력에 대한 신봉이 있잖아요.
심판받아야 되고요.
이게 극우들의 표상이에요. 우리는 윤석열부터 해서 그 원자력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보수는 다 원자력을 신봉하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음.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신재생 에너지 정책을 최초로 한 게 누군지 아세요? 이명박이에요.
음.
중도 우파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다음에 RE100이라는 것을 유럽에서 최초로 선언해서 핵 없는 국가를 만들겠다고 한 게 독일의 메르켈이에요.
음.
중도 우파예요.
음.
즉 신재생과 원자력 에너지를 없애겠다고 하는 것이 중도 보수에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전면화가 됩니다.
네.
그럼 원자력은 뭐냐? 미국의 이 네오콘이라든가 트럼프 일당들 극우들이 만들어낸 논리예요.
음.
원자력 신봉. 이거 지금 우리 보수들이 놓치고 있는데 보수도 원자력을 원래 싫어하는 겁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네.
아유, 좋은 지적입니다. 자, 그리고 김문수는 명백한 거짓말을 또 합니다. 자신은 부정선거를 주장한 적이 없다고 토론회에서 대놓고 거짓말을 합니다.
본 직접.
예, 일단 거짓말하는 장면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윤석열 씨가 제기하는 부정선거 의혹을 정당하다고 지금 말하고 계시는 겁니까? 답변해 보시죠.
그건 제가 지금 답할 문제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거는 그분이 한 것이지 제가 한 것도 아니고 저는 한 번도 그런 문제를 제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대로 질문을 잘못한 거죠.
네. 그런데 부정선거 의혹을
한 번도 없다고 얘기했죠.
없다.
한 번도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뭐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불과 한 달 전 국민의힘 경선 토론 과정에서 김문수는 부정선거를 강하게 주장을 합니다. 그 장면 영상으로 봅니다.
부정선거론에 동조하십니까?
부정선거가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선거 관리가 부실하다. 그래서 지금 특히 사전투표 제도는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 고쳐야 된다. 이 부분은 저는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심지어 강하게 주장을 하고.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할 거야?
야, 이거는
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막 그냥 대놓고 해?
그러니까.
아,
이게 오랜 기간 동안 전광훈 목사하고 단련되는 과정에서 다 있었던 일입니다. 몇 가지만 저희가 짚어보면요.
달려.
와. 밀고 가네.
2020년 9월에 본인 페이스북에, 딴 데도 아니고 본인 페이스북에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진실버스 투어에 함께했다라는 글을 올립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옛날에 이승만 3.15 부정선거 있잖아요. 여기에 빗대갖고 이 보수주의 사람들 중에 말할 때 4.15라고 말하는 사람들 의심해야 된다고 우리 이준석 후보가 옛날에 가르쳐준 적 있죠.
네.
4.15. 이 4.15 부정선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4월 30일에 기독자유통일당 4.15 총선 투표함 증거보전 신청 기자회견에 김문수가 직접 참석을 했습니다. 그러게 됐고 2021년 6월 28일에는 4.15 총선 무효소송 재검표가 진행되는 인천지법 인근에 열린 집회에 참여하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방금 보셨던 저 문제 제기까지 포함해서 이분은 이게 거의 신앙이자 신념이에요. 그리고 사전투표가 문제가 있다 뭐 하면서 여기서 제가 뭐 입에 담기도 부끄러우니까 김문수 후보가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지만 뭐 형상 기억 종이부터 시작해서 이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전투표용지를 통째로 전국을 다 갈아치운 다음에 국정원 막 이렇게 해갖고 선관위 중앙 서버 컴퓨터를 해킹해갖고 그 숫자를 맞춘다는 게 부정선거의 기본 원리거든요.
아, 기억종이. 네.
이렇게 하려면 우리나라 지금 선거 사무에 종사하는 사람 100만 명이 넘어가는데 누구를 매수하겠다는 얘기인지. 그리고 500건이 넘는 검표 소송을 해서 법원에서 투표함을 열고 표를 깐 적이 있습니다.
네.
실물표를.
네.
한 번도 결과가 뒤집힌 적이 없어요. 이 정도 하면 여기에서 이거 주장하면 이건 신앙으로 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이건 정치 영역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정확합니다. 야, 근데 저렇게 대놓고 거짓말을 한다. 근데 반대로 예를 들어 이재명 후보가 저런 식으로 대놓고 뭔가 거짓말을 했다?
큰일 났지.
저는 이 내란 상황이라도 나는 휘청거린다고 봅니다.
맞아요.
예, 아니 진짜
그리고 언론에서도 엄청 했을 건데 이거 관련해서 언론에서 문제 제기 잘 안 하지 않아요?
거의 안 나오지?
이것도? 네.
거의 안 나옵니다 지금. 정말 심각합니다. 자, 그리고 김문수 그래도 뭐 사람은 좋다 뭐 이런 평가 자꾸 받는데 이거는 전혀 있을 수 없는 평가입니다. 김문수는요, 사람이 죽을 뻔했던 일을 문제를 삼는 잔인성을 이번에 보였습니다. 자칫 목숨을 잃을 뻔했던 이재명 후보에게 왜 헬기로 이송했냐라는 공격을 또 했습니다. 근데 이 얘기는 우리가 당시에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얘기를 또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간략하게만 좀 보고 오겠습니다.
작년 1월 달에 부산에 가셔서 불행하게도 그런 어려움을 겪으셨는데요.
네.
서울대병원으로 옮기셨는데 이 과정에 또 이제 헬기를 타고 오셔가지고 굉장히 아, 이게 황제 헬기 아니냐.
네.
저 사람 대통령 되기 전에 완전히 황제 행세를 하는 거 아니냐.
네.
자, 뭐 요 사안에 대해서 우리가 워낙 많이 했으니까 그거는 오늘은 뭐 특별히 다루지 않고요.
미쳐버리겠다.
진짜 황제는 누구냐? 바로 김문수 도지사입니다.
어? 왜요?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도지사입니다.
예예예. 예.
이게 진짜 황제고 정신 나간 도지사입니다.
응. 응?
김문수 도지사는 경기도지사인 시절에 경기도에 산불이 났을 때,
네.
네.
산불이 난 날, 그날, 그
네.
어?
당일에 소방헬기를 타고 본인이 이동을 합니다.
예. 불이 났는데.
불 난 곳으로 간 게 아니에요.
어, 어.
불과 관련 없는 이동.
어.
심지어 소방헬기가 총 3대인데 2대가 나간 상태에서도 그 한 대를 타고 이동을 해.
산불이 나 있는 상태에서
와, 진짜?
예.
다른 일정을 위해.
다른 일정을 위해. 그래서 불 났을 때 소방 헬기를 이용한 것만 잠깐 추려봤습니다.
자, 2009년에 산불 발생한 날인데요. 김문수는 그 와중에 소방 헬기를 타고 3월 17일 골프장 논란 관련 기자회견 참석한다고 타고요. 4월 10일 무슨 상담센터 방문차로 또 탑니다. 5월 7일에는 당시 국무총리 현장 방문 수행 목적으로 타고 5월 9일에는 도민체전 개막식 간다고 소방 헬기 탑니다.
아, 불난 당일입니다.
와. 불난 당일만.
분란 당일.
당일에.
와.
그리고 2009년 1월부터 14년 7월까지 43차례나 썼어요, 소방 헬기를.
저렇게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헬기를?
그 뭐 권한은 있지 도지사한테.
이 소방 안전 권한이 저 때까지만 해도 광역시도에 있었어요.
그런데 예.
그러다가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중앙정부로 이관됐기 때문에 쓸 수 있는데요.
그래.
제가 전직 시도 저기 도지사 하신 분한테 들어보니까 그게 그렇게 좋대요. 소방 헬기 타는 게. 남들 차 막혀가지고 못 가고 있을 때 혼자 헬기 타고 손 들고 가면은 그 기분이 너무 좋대. 중독된대. <laughs> 그 이야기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중독.
네.
아, 그럴 수 있겠네.
와.
이게 어떻게 해서 세상에 드러나게 된지 아십니까?
네.
2014년 10월 국정감사에서 그 당시 행안위 간사였던 정청래 의원이 아 그때 보장이 저였죠.
보좌관 김성애. 김성애야?
아, 보좌관이.
보좌관 김성애야?
오.
어허.
어.
예, 물론 소방이 제 담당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했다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쨌거나 정청래 의원이 그때 문제 제기를 했는데 이때 자기들도 찜찜하잖아요. 그러니까 소방 측에서도 그러니까 도지사 수행을 나가놓고 그 일제는 뭐라고 적었는지 아십니까?
일지에.
훈련.
아,
훈련.
예, 예.
그랬어요.
훈련 자기들이 생각해도 도지사 기자회견 가는데 헬기 동원 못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훈련이라고 표시하고 또는 포천 아트밸리 개장식에도 소방 헬기를 타고 참석을 해요.
아,
이건 또 뭐라고 썼냐면 항공 순찰.
항공 순찰로 썼어.
예.
와.
이렇게 도를 장악하고 황제 의전을 즐겼던 사람이 김문수 지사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청렴 꼿꼿 아무 상관없는 단어입니다.
아.
사람이 말라 보이니까 저처럼 살이 있으면 쟤 뭐 좀 먹었겠거든 싶은데 예, 말랐다고 마른 게 아니에요.
<laughs> 그래.
예, 그렇게 보셔야죠.
야.
정반대야.
맞습니다.
청년 꽃꽃과 정반대라고.
헬기 김문수네 진짜.
그러네.
헬기.
헬기 김문수.
그래서 저희가 그때 정책원에 주장했던 게 그러니까 소방을 국가직으로 해야 된다.
황제 헬기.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갖고 놀면 안 된다.
그래서 그게 바뀐 거야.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도 있었기 때문에 결국 바뀌게
음.
맞아요.
된 거죠.
네. 근데 김문수가 그 관등성명대라고 했던 거 그것만 사람들이 알잖아요.
소방서 전화해서
그건 이건에 비하면 아무 일도 아니야 사실은.
그렇죠.
그러네.
아 잠깐, 근데 제가 하나 해명하고 지나가야 되는데요. 43번 중에 43번이 전부 다 사적 이용은 아니고 4차례는 재난점검을 목적으로 했습니다.
아, 내 차례는 그런 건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예, 4차례는. 네, 그럼요.
네.
43번 중에 4차례만.
예, 그렇습니다.
그럼 39번.
이게 보니까요.
그거는 이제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굉장히 비인간적으로 보이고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도 이재명 대표가 부산에서 병원에 있지 않고 서울에 왔다는 것에 대해서 사과했어요.
사과해 하더라고.
근데 이게 그 이유가 있어요. 이 김문수의 질문 자체 이거는 부산 표심을 노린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왜 부산 버리고 서울 갔어?
맞아요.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한테 하고 싶은
계속 하더라고.
아, 그런
거예요.
네.
예, 지금 부산이 그 민주당에서 내놓은 공약이 HMM, 현대상선입니다.
뜻이에요?
옛날 현대그룹 계열사 중에 아주 큰 회사, 세계 아마 회사 중에 그 물동량 1위 회사일 겁니다. 그 회사를 부산으로 이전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에 대한 방어 논리로 부산 버리고 간 사람 그거 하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지금 정말 나쁜 거죠.
그렇습니다. 그거 정말 나쁜 거지. 이중으로 나쁜 거지 그거는.
그렇죠. 예.
아, 정말 진짜 너무 나쁜 정치인이라니까.
그러니까 뻔히 알면서 그러니까.
나쁘네.
아,
알면서.
청렴이란 단어가 아예 붙을 수가 없는 사람이네.
붙을 수가 없는 사람이야.
그래요.
내가 얘기한 게 과장 아니지.
청렴.
예.
헬기 김문수.
예, 헬기 김문수로 가겠습니다. 자, 김문수와 관련해서는 요 정도에서 좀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 혹시 그 JYP나 우리 김성회 의원님 김문수와 관련해서 좀 더 하실 부분이 있을까요?
뭐 충분히 했으니까요.
예, 요 정도라고.
예, 다음 순서도 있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JYP는 오늘 정말 정말 오늘 너무
네.
뭐 특별히 잘한 건 없는데요.
잘해주셨습니다. 아니야, 좋았어. 아까 그 가정 그 좋았어.
네.
예.
네, 제가 그것도 하고 싶었는데 이준석 후보와 김문수 후보님 앞마당에 원자력 발전소 놔드려야겠어요.
예.
<laughs> 올겨울 따뜻하게 나시게.
그거 그래요. 그건 괜찮네.